네, 안녕하세요. 파티입니다. 오늘은요, 이제 2달 만에 블록스피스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와, 그래가지고 이제 빛빛 각성과 어둠어둠 열매 각성이 나왔는데요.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빛빛 열매 각성을 먼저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스킬 5개를 다 풀 각성을 했고요. 일단 계정 빌려주신 파티보호위원회님, 파보님 감사드립니다. 일단은 Z부터 F까지 하나하나 천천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Z 스킬입니다. Z 스킬부터 한번 써보도록 하죠. 와, 확실히 각성하니까 훨씬 멋있어요. 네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쿨타임은 꽤 길어요. 와, 뭐야. 야, 퀄리티 진짜 대박이네요. 자, 일단 화살 같은 게 막 나와가지고 쏩니다. 쏘고 맞으면 확 퍼져요. 네, 확실히 빛빛 각성 좋긴 하네요. 네, 딱 맞춰야지 맞춰지는 것 같네요. 일단은 X 스킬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한테 한번 써볼게요. 와, 이거는 막 기다리는 거 없이 바로 써지네요. X 스킬을 누르면. 이것도 X 스킬을 꾹 눌러야지 스킬이 다 써지는 것 같아요. 네, 이게 X 스킬을 맞으면 상대가 좀 멈추는 것 같아요. 네, 상대를 좀 속박시키는 그런 스킬 같습니다. 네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스킬을 맞을 동안은 상대가 움직이지 못합니다. 이거 하나는 정말 좋은 장점인 것 같고요. 자, 그럼 한번 C 스킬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뭐야! 야, 이거 미쳤는데요, 진짜? 와, 말도 안 돼. 뭐야, 이거? 와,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이게 한번 땅을 팍 치고 위로 엄청 빠르게 올라갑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와, 아무것도 없는 곳에 쏘면 어떻게 되나 볼게요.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 쓰면 그냥 순간이동기? 네, 이걸로 되네요. 네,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역대급이어서. 이제 마지막으로 V 스킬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V 스킬이 이제 완전 최종 기술이라 보시면 되는데, 와, 위에서 진짜 빠르게 빔이 내려오는데 일단 이 스킬은 꽤 쿨타임이 길어요. 한 번 더. 와, 진짜 좋네요. 빛빛 각성. 네.
이제 또 이동기를 봐야겠죠? 빛빛하면 이동기가 대박이니까 요번에 이동기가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요번에는 각성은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네. 각성 전에는 방향을 바꿀 수 없었는데 각성이 되니까 이게 직각으로, 네, 이게 방향이 바뀌어집니다. 네. 와, 확실히 좋아졌어요. 네. 퀄리티도 전보다 좋아진 것 같고 이동기도 확실히 좋아져가지고 진짜 이 정도면 빛빛 각성 1 tier 열매 될 수도 있겠는데요. 자, 일단은 데미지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Z 스킬부터. 야, 1277이네요. 네, 대충. 과연 X 스킬은 얼마일지 C 해볼게요. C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V 스킬은? 이게 V 스킬이 빗나간 것도 있는데, 그럼 일단은 정리를 해보면 Z는 1200, X는 2000 정도, 그 다음에 C는 1500, 그 다음에 V는 2400 정도라고 합니다. 네. 일단 오늘 영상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안녕.